여기 모른다는 게
자, 이치 비선.
Please
<laughs> 이치 비선 천년. 와. 어, 안녕하세요. 랜타디 클릭콩입니다. 리제로의 삼 점 이 버전이고요. 오늘의 막판 빨간색 자리 가보도록 할게요. 매직 자리는 디파일러고 레어 자리는 파벳입니다. 첫 에픽 래피드 오천 미션 후이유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자, 내리고. 야, 거기서 하필 레어 디파일러가, 아, 이번에는 이라에 편식할 거임. 아님 말고. 자, 자이라고.
공격을 시작하자. 공격을 시작하자.
다음에, 아, 다음에 가죠? 아니, 아직 안 날라가.
도움이 필요합니다.
자,
준비가 끝났다.
다섯 개. 아, 날개 눌려야지. 아, 파랑이 안 눌렸으면 나 까먹을 뻔했다. 와, Good. 아! 자, dragoon 세 개. Dragoon 업글 좀 눌러주고. 어? 뭐야? <laughs> 그래서 아까 그 소리 한 거구나. <laughs>
준비가 끝났다.
아, 오케이. 아, 육 인풀 너무 좋죠. 아, 이게 평소에 하고 싶었는데 렉 때문에 못했는데, 와, 이거를 도와주시네. Thank you, thank you.
아군 전투 준비 완료.
아, 어, 이게 민줄. 약간 불편할 뻔했어.
공격을 시작하자.
Dragoon 다섯 개.
준비가 끝났다.
아, 남고 요거 까비.
전투 준비 완료.
어우, 어우, 딱 맞는다, 딱 막아. 어이고, 편식 감사합니다.
도움이 필요하다.
어이고, 그냥 그냥 더 감사하고요.
전투 준비 완료.
아, 요건 좀. 아, 삼개미 thank you. 음.
공격을 시작하자.
아, 애매하네.
준비가 끝났다.
분발하시지요. 야, 울트라 하나씩 나오는 거 너무 좋다. 어차피 편식 늦은 거. <laughs> 어차피 편식 늦은 거 울치를 챙겨가면 더 thank you지.
아둔 토리다스.
어? 일 개미는 편식은 안 했지만 이 개미는 제일 빠르시네? Good.
전투 준비 완료.
탱크를 봐서 이 개미를 먹는다. 탱크를 가져간다. 잠깐 몇 개지? 요거는 그냥 탱크 가져가죠. 아, 육라이 먹었어? 아, 이거 먼저 드신 분이 있구나. 네 개 돌려주고. 남고 하나. 이거 십라 사백 원까지 가면 일단 무조건 먹을 거거든? 십라 사백 원까지 좀 기다려보자. 내가 또 쿨 벌어주려고 딱 대기하고 있잖아, 딱 지금. 오케이, good.
전투 준비 완료.
탑에 두 개. 탱크 두 개. 요거 먹겠는데? 그냥 가죠? 어, 사백 원 받기 전에 쿨 좀 이득 좀 보자. 그래도 나름 편식이랑 근황근에 먹었는데. 그렇지. 자, 이러면 팔백 원. 기다렸다가. 와, 쿨 미쳤다. <laughs> 아, 나이스, 나이스. 자, 팔백 원. 자, 이제 울트라 하나만. 일단 하나만 나오고 시작하자. 그렇지. 자, 울칠 몇 편? 거! 어, 파베 좋아. 오케이, 골리앗 나왔으면 라인은 됐고. 비호각 아니죠? 골리앗 레이스 짝짝. 너무 좋고. 이바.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어우, 야, 세 개 붙었어. 일곱 개 붙었는데 레어 파베 빼고 세 개 붙었어. 아, 살짝 아쉽지만 그래도 요 정도면은 아, 준수하죠? 자, 리어 팔아서 사백 원 또 벌고. 제일 좋은 거는 레어 파벳을 지금부터 모으는 건데. 그렇지.
전투 준비 완료.
광전사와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어, 라이프. 자, 이게 바로 돌리고. 돈은 다 썼는데 생각보다는 좀 덜 나왔고.
전투 준비 완료.
아,
전투 준비 완료.
음, defiler랑 파벳이랑 좀 애매하게 나왔다. 한쪽으로 차라리 몰아서 나오는 게 훨씬 좋았는데, 그림은.
공격을 시작하자.
파, 리.
아둔 토리나스.
오!
준비 완료.
아, 좋아, 좋아, 좋아. 다크 붙이자고. 다크 하나 더 있어? 매스는 내가 일부러 좀 갖고 가고 있거든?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노라.
골리앗 나이스. 저거 좀 있으면 또 리버 될 거니까 좀 숙성 좀 시켜놓죠? 자, defiler 하나 추가 좋고, 파벳 하나 추가 좋고.
전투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
다크는 보자.
도움이 필요한가?
아!
전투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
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 여섯 개. 자, 여섯 개, 세 개. 하나만 뜨자. 아, 이런 매스 봐야 되나? 아.
광전사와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나 일, 이 확인하고. 파.
아둔 토리나스.
다크 안 보고 다스 가자고. 아. 잠깐만, 탱크. 아, 탱크 있네?
준비가 끝났다.
아. 제발.
공격을 시작하자.
아, 제발. 하나씩 남았어, 하나씩.
제발, 진짜 제발.
달릴 준비를 하면.
어, good. 아, good. 자, medic 자리, R자리 콤보.
준비가 끝났다.
어, 그래도 조금 애매하긴 한데.
준비 완료.
자, 이거 defiler 하나만 쓸게요. 자, 히드라가 제일 좋을 듯. 가디언이나 다칸.
완료.
이런 가디언 넣자.
여기 모른다는 게
자, 이치 비선. <laughs> 이치 비선 천년. 와, 잠깐, 이번 판도 난리 나는데? 상갱이 돌려주고.
로드 오브 타이스. 광전사와 혈투 준비되었.
자, 이치 비선 천년에, 아, 혹시 모르니까 조금 더 눌러주자.
로드 오브 타이스.
그렇지. Come on. 컷! 아, 미션 엄청 밀었네. 아이, 콩장님 두두등자 한성님 어서오시고요. 아, 좀만 일찍 오지. 자, defiler 여고. Dragoon. 자, 일, 이 확인하고. 오케이. 사십 Troopers. 그 다음에 아칸 필요하네. 주작은 됐나? 아까 뭐뭐 됐지? 한꺼번에 아까 돼가지고 생각지도 않아도 됐는데, 잠깐만. 드아드 리버.
준비가 끝났다. 공격을
아, 미션. 아, 그러네. 그 미션도 있네. 사십 인디 됐고, 노스. 노스, 노스, 노스. 주작 아직 안 됐어? 아, 오케이, thank you. 아까 일 게임이하고 좀 이따 삼 게임이 한 것 같은데. 주작 다스.
대군주를
아, 진짜.
준비가 끝났다.
광전사와 혈투 준비되었습니다.
공격을 시작한다.
자, 그럼 벌레탱, 골레, 다칸 저글링. 일단은, 어, 스카웃 나왔고.
준비가 끝났다.
들어가죠? 어, 레이스 먼저 들어갈게요. 레이스 들어가서 주작하고, 골리앗 들어가서 다스하고.
그 다음에 리버 두 개 들어가서 리버 세 개 만들고.
공격을 시작하자.
아, 사기를 너무 쳐놔가지고 이지하네요. <laughs> 촉수 레이스 하나씩 있으니까 두 개 두 개 들어가고. 탱크 세 개야? 아, 그러네. 하나 더 있네. 이것도 보죠. 마린.
난
아오, 센터 유령은 인정이지. 자, 레이스 세 개. 자, 촉수 두 개 더 뽑고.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는
오케이, 삼개미 했고. 자, 리버 에픽 했고. 자, 다칸 두 개. 일단 돈 있는 걸로 여고나 아칸 한번 좀 보죠. 레이스 세 개. 자, 레이스 필요 없고. Templar 하나. 자, 히드라 벌처. 남고 파벳. 디바, 디바 세 개. 저글링. 다 셌죠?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캐리어 나이스. 이러면 탄핵 들어가. 그 다음에 촉수 Dragoon, 어, lair Dragoon
Nuclear launch detected. 광전사와의 혈투 준비되었는가?
넣어서 엔젤 게임즈 하고, 그 다음에 뮤탈. 이제 엔젤 했으니까 기구에 필요한 애들 빼고는 다 쳐내면 될 듯. 자, 아칸 하나, 요거 두 개. 그 다음에 보고 아칸 두 개. 자, 착실하게 하나씩 늘어나고. 아, 몇 편도 못했다. 지금 열란데. <laughs> 지금, 지금 한참 지나지 않았어? 아, 탄핵 두 개 나이스. 탱크 매직 스카웃 필요 없고, 파베 Defiler 필요 없고, 리버? 리버가 한 번이 안 뜨네. 어, 가디언도 보죠.
오,
자, 야마토 오케이. 어우, 자리도 좋아. 캐리어 빼고 자리도 좋아. 그 구성도 나쁘지 않고. 잠깐, 나 엔젤 게임즈 했잖아. 이거 봐도 되네.
오,
자, 어, 이거 든든하구만. 아, 리버 하나만 더 뜨면 오리버인데.
대군주를 맞이하라.
Defiler도 합쳐주세요. 아, 오케이. 고맙습니다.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는.
업도 주라고? 싫어. <laughs> 아, 나이스. 자, 오리버하고. 왜냐면 오리버하고 줄 거거든.
아이, good. 자, 이러면은 여고랑 아칸 뽑으면 되고. 오케이, 위치 강의 됐고. 그럼 여고 하나만 더 뽑으면 되네. 야, 이렇게 잘하면 어떡하냐. 시청자분들의 눈을 너무 올려놓은 것 같은데. 아이고, 여고 셋, 아칸 셋, 촉수 셋, 아비터 하나, 아비터 두 개 들어가고. 컷. 자, 디유까지 완료. 자, 리오 하나 더 나왔다. 자, 이제부터는 그냥 다 붙이면 되죠. 별거 없어요. 자, 다칸, 다칸, 수리검.
내가 나왔으니 게임
아, 구성도 좋다. 자, 리버 하나 더. 어허. 이거 삼지옥불까지 가면은 개수 좀 뜨겠는데? 오리버에다 리버 두 개 더 나왔거든요? 거기다가 렉도 안 심해. 지금 tower가 적당히 잘 붙어. 그리고 미션도 다 밀어서 내절 올 것도 없어. 뭐야, 이십칠 라예요? 야, 돈도 다 쓰겠는데?
대군주를 맞이하라.
아, 질럿이 이렇게 불쌍한 친구였나? 아니, 아무 힘도 못 쓰고 다 사라지네.
좋았어.
아, 야마토 세 개 일단 사야만은 확정이고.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 준비 완료.
아, 그치, 그치, 그치. 약간 밸런스 패치 살짝 하긴 해야 돼.
준비가 끝났다. 준비가 끝났다.
자, 와, 미쳤어요. 돈 다 쓴 줄 알았지? 응, 아니야. <laughs> 자, 바로 사천 원. 심지어 위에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있지 않나? 하나 더 있어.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는.
좋았어. 도움이 필요하다. 전투 준비 완료.
사벳 남고, 골리아, 촉수, 아칸, 아비터, 메스, 여고, 디파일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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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고, 여고, 레이스, 벌처, 다크, 디파일러, 드라군, 마린,
전투 준비 도움이 필요합니다.
다크, 남고, 아비터, 디파일러.
광전사와 준비되었는가?
따, 너무 좋아. 야, 근데 이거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돈은, 돈은 부족하겠는데? 리버 한번 더 나와야겠는데?
대군주를 맞이하라.
<laughs> 현재 이십오, 이십오 에픽이야 벌써? 이십오 에픽 각이라고? 자, 점까지 했고 캐리어 두 개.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와, 나이스. 이거지. 잠깐만. 이거 키오엘 뜨면 진짜 무조건 이십이 갈 것 같은데? 키오엘까지만 가자. 키오엘까지만 가자. 지금 한 개도 없긴 한데 내가 돈 열심히 써볼 테니까 키오엘 좀 해보자. 진짜 이런 판 잘 안 온다. 네스, 디파일러, 골리앗. 아, lair, lair 다 다르면 괜찮아. 아직 나 돈 많아서. 아이, 진은이 어서오시고. <laughs> 타워만 보면 이제 거의 끝나기 직전이지. 여고 탱크.
네르나소가 달릴 준비를
마린, 아유, 고생하셨고. 가디언. 야, 일단 볼게요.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캐리어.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아, 안돼. 돈 다 써가. 뭐야, lair, lair 또 여덟 개인 것 같은데?
공격을 시작하자.
어이, 왜 이래?
광전사와 혈투 대군주를 맞이하라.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수리검. 어. <laughs> 살짝 쫄았음, 살짝. 아차 싶었네.
오, 최고야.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오케이, 옥불이 하나 좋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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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그만 돈 다 썼어.
오,
자, 일단은 육야마 확정이고. 나이스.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야, 지옥불, 지옥불, 지옥불. 잠깐, 레어가 네 개, 두 개, 세 개, 다섯 개까지 가능.
네르나소가 달릴 준비를
두 개, 하나 더 뽑고 마무리 지으면 되나? 아니네, 마무리네. 두 개를 더 뽑기에는 노멀이랑 매직이 너무 없어서 손해가 너무 클 것 같고, 딱 여기서 정리하죠. 여기서 정리하고 여기서 뭐 나오기 기도해야지. <laughs> 자, 오십 원 맞춰주고, 자, 파벳 드라곤 디바우로 진짜 나오자.
황제와 맞이하라.
뻔해지는 기분이야.
마인 없어도 괜찮아.
이거 리버 볼게요 그냥.
뜨거운 보게 될 거야.
따! 자, 그러면 일단 똑같은 거 보고,
내가 바로 칼날
그 다음에 어, 다칸의 히드라 볼게요. 되나? 몇 개지?
난 한 놈만 봐. 내가 바로 칼날 여인.
아, 생각보다 적은데?
오, Lord of Tides, Lord of Tides.
몇 개야? 십육, 스물한 개인가? 저글링 두 개였어? 아, 아, 나 여기 있는 거 지금 봤어.
달릴 준비를 하노라.
이대로라면 승리할 수 있어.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아, 이십이인데.
황제와 혈 맞이하라. Lord of Tides, Lord of Tides.
저글링 세 개에서 두 개 쓴 거랑 똑같아? 아, 그래? 아, 그럼 좀 마음이 편해지네. 이십이야? 이십일 아니야? 잠깐만, 끝나고 세볼게요. 잠깐만. 그래, 야마토 일, 업이 좀 낮은데 리버 막 붙여가지고, 저 야마가 일곱, 야마가 많아서. 오케이, 일단 클리어 했고. 까트!
당신은 승리하였습니다.
오케이, 삼 인클 좋고. 자, 카운트 해보죠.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와! <laughs> 야, 최고기랑, 최고 기록이랑 똑같이 나왔네. 아, 한 개만 더 붙지. 한 개만 더 붙지. 아, 스물세 개까지. 진짜 운 좋은 판, 진짜 만약에 마지막까지 해서 유니크까지 다 붙었으면 스물네 개까지 떴겠다. 유니크 두 개 남았었잖아. 아, 그래도 스물두 개 드디어 보여드렸습니다. 오랜만에. 와. <laughs> 나이스.
자, 저는 육야마. 육야마 사십구업에 칠천사백. 야, 오늘, 아까 올해, 올미션하고 오늘 스물, 이십이 에픽하고, 와, 난리 났네. <laughs> 자, 육야마 사십구업에 캐리어 세 개는 삼십사. 그 다음에 래피드 두 개 십구, 수리검 두 개, 가디언 하나는 이십사업으로 클리어했고요. 자, 우리 같이 클리어하신 파랑새 우고님은 탄핵 하나, 둘, 셋, 네 개. 사탄핵 오십육업에 유령 네 개, 칠십사업. 어, 클리어 축하드리고요. 그 다음에 녹색, 어, 흰다님은 리버 세 개 남기기. 와, 거기다 여왕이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오여왕 팔십칠업에 저글링 세 개. 네 개네? 아, 클리어 축하드립니다. 뭐야? 이게 되네. 아, 다섯 개구나. 다섯 개 팔십칠업에 저글링 세 개인데 되네. 아, 수리검 두 개 사십. 야, 업글 알차게 쓰셨네. 자, 다음 판 가볼게요.